자, 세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곽원준 선수 진영이고요. 열한 시에 위치한 테란 서종민 선수 진영입니다. 어, 방금 곽, 두 번째 경기에서 곽원준 선수가 이상한 핑계를 대고 지지를 쳤는데 그냥 진 건 진 겁니다. 뭐 이영호 선수가 저그를 한다 그래서 뭐 못하는 사람한테 지진 않거든요. 예. 확실하게 껴줘야죠. 아, 잠깐 캠 좀 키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그, 그 영혼까지 털어줄게. 방금 진 거에 대해서 자존심이 좀 상했나 봅니다, 곽원준 선수. 자, 서종민 선수 또 서치를 가는데 이번엔 가로, 가로 서치 가, 가죠? 예. 곽원준 선수도 가로 서치고 대각선 서치인가요? 아, 이 <laughs> 설마 barrack? 예. 이게 서종민 선수가 아마 그 곽, 곽, 곽 선수 대 자라 선수 경기를 유튜브로 본 것 같아요. 아, 가스러시. 예. 반응 진짜 개느리죠. 엔젤, 멍돌 엔젤 그 싼사, 쌍사. 제 곽원준 선수는 뭐 무난하게 one gate 출발하고 있고, 자, 코어까지 올라가겠죠? 자, 가스러시를 당했는데, 음, 자, 이럴 때 판단 두 개입니다. 뭐 정찰 나갔던 에스씨브이로 센터에 barrack을 하나 더 지어가지고 비비에스를 간다던가, 아니면은 그냥 바로 앞마당을 마린 뽑으면서 앞마당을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서플라이 하나 더 지어줬고요. 자, 마린 가스 쳐야죠. 빨리 가스. 가스를 때리고, 자, zealot, zealot 나왔어요. 서종민 선수 이거 one zealot 못 막죠? 컨트롤이 안 돼서.
자, 정찰을 느지막히 갔습니다. 신기하게 세 판 다 가로가 걸리네요. 네, 정찰을 했고, 자, <laughs> 에스씨브이 한 개 나와 있는데, 자, 에스씨브이 두 개로 가스 치고 있고, 자, 말, zealot 왔죠? zealot 왔죠? 자, 에스씨브이 두 개를 일단 zealot한테 붙이는 게 중요합니다. 붙이고, 그렇죠. 여기, 여기 사이사이에서 컨트롤하는 것도 중요해요. zealot이 일로 사이로 못 들어오기 때문에. 자, 에스씨브이 세 개는 과하죠. 질-, 마린이 네 마리나 있는데 지금. 그리고 서중민 선수 그 와중에 미네랄 오백육십까지 떡상됩니다. 그렇죠. command center 지어야죠. 어, 비비기 하고 곽원준 선수도 앞마당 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마린을 계속 뽑아야 되고, 여기 앞마당에 벙커를 지어야 돼요. 벙커, 벙커. 어, 어, 지금 나가죠? 자, 가스는 부셔졌고요. 이거는 마린이 다섯 개긴 한데 막히죠? probe까지 나오면. 어, 대신 곽원준 선수가 앞마당을 먹을 타이밍을 뺏었어요. 자, 이제 dragoon 두 기 zealot 한 개 봤으니까 빼야 돼요. 마린 빼야 돼요. 마린 빼세요. 마린 빼세요. 그렇죠. 마린 빼고 여기 앞마당에 빨리 벙커 지어야 돼요. 벙커. 자, zealot은 다행히 잡아줬고, 빨리 벙커야. 내려와서 빨리 마린도 내려오고 빨리 벙커 지어야죠. 아, 답답해 죽겠네 진짜. 자, 사거리업 돌아가고요. 어, 마, 마린을 돌리죠? 무서워서? 내 본진으로 오지 말으라고? 자, 뭐하죠? 벙커? 벙커 안 짓나요? 이 앞마당 안 돌릴 건가요? 아, 답답하다 진짜. 그냥 본진으로 무빙 찍어놓으면 되는 건데. 아, 이거 어쩔 건데? 이거 dragoon 뭘로 막을 건데 앞마당 뛰어가지고. 아, 나 진짜 답답하다 진짜. 할 줄은 모르는구만. 이 유리한 상황을 이렇게 끌고 간다고? 진짜. <laughs> command center도 뛰어났어 여기다가. 아, 그래, 마린 다 에스씨브이 한 세 개 정도 끌고 나와. 나와가지고 앞마당 먹어. 못 먹겠네. dragoon 세 마리 돼서 이제 dragoon 다섯 개 될 거고 이제. 그 와중에 곽원준 선수 앞마당 먹고 있고요. 자, 로보틱스 올라가는데, 에, 여기서 이제 솔직히 곽원준 선수 지금 앞마당 안 먹고 게이트 한 한 개 더 늘려가지고 그냥 끝내, 끝낼 수도 있어요. 지금 마린을 빼고 있는데 dragoon을 일 점 사 하는 게 중요해요. 그냥 계속, 계속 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 dragoon 두 마리 잡아 먹으면은 좋아요. 서중민 선수도 앞마당 돌릴 수 있어요. 하, 에스씨브이 찍어 놓으라니까 좀. 아, 마린 더 뽑아야죠. 마린. vulture도, 지금 vulture도 찍어야 돼요. vulture. Add-on.
해설 포기하겠습니다. 화면만 띄워드릴 테니까 알아서 보십시오. 게임 끝났네 이거. 진짜 겁나 못한다. 또 지지도 안 쳤죠. 예, 이런 똥 같은 경기 보시느라 시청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